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사월 일일 April Fool's Day, 만우절이라고 그러죠. 오랜만에 들어보는 소리입니다. 어, 식구님들 또 주주분들께서 어, 삼월 삼십일일에 홍병희 교수가 있는 에, 그래핀 스퀘어와 포스코의 그래핀 산업 생태계 조성을 나선다 이래서 어, 기사가 나왔는데, 어, 국일제지하고 어떤 관련이 또 있고 어, 그것에 대한 의미는 어떤 것인지 이렇게 어, 몇 분께서 이렇게 좀 다루어 주십사 하고 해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 주가의 위치, 오늘의 거래량에 대해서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월 삼십일일에 포스코는 그래핀 산업 생태계 조성에 나선다. 아, 포스코가 꿈의 신소재라 불리는 어, 그래핀 산업 생태계 조성에 적극 나선다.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썸네일에 어, 그래핀의 연구는 어, 지속적으로 증가해야 된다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어, 세계에서 상당하게 그래핀에 대한 연구는 각 나라별로 대단한 자금을 동원을 하면서 연구에 매진하고 있죠. 어, 실리콘에서의 소재 변화를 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현재 그 이 그래핀에 대한 이 언론 해설을 보게 되면 그래핀 그러면 홍병희 교수, 윤순길 교수는 국일제지에서만 나오는 어, 그러한 언론 기사에 제한됩니다. 요 기사의 내용을 저, 잠시 후에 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데 어, 뭐 전자, 전, 전자에 관한 한 또는 그런 일간지 또는 전, 아, 전자신문이죠. 전자신문 또는 뭐, 어, 조선 또는, 음, 파이낸셜 등등 모든, 어, 언론사에서 이것을 다 다뤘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어, 이 현재, 어, 포스코는 삼월 삼십일일 포항시청에서 포항시, 포스코, 포항시, 어, 포항산업과학연구원, 어, 포스텍, 과거의 포항공대, 홍병희 교수가 포항공대 출신입니다. 포스텍 그리고 그래핀스퀘어의 오자간의 포항 그래핀밸리 조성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최근에 홍병희 교수의 그래핀 스퀘어는 지난해 팔월 이십일일자에도 엘지전자와 그래핀 자동차 소재 부품 공동개발의 협약을 맺었죠. 그래서 그래핀 히터, 앞유리에 들어간, 자동차 앞유리에 들어가는 투명 히터 공동개발 협약 소재 부품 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에도 이렇게 기사가 떠들썩하게 나왔습니다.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래핀은 탄소 원자들이 벌집 모양으로 연결되어 있는 되어 단층, 한 층의 평면을 이루고 있는 첨단의 나노 소재다. 강철보다 수십 배 이상 강하고, 이것은 이 기사, 기자가 잘못 쓴 것 같아요. 이 강철, 이 그래핀의 물리적인, 피지컬적인 성질에 강철보다는 보통 이백 배 이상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어떤 데는 그보다 작은 백 배 정도지 수십 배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어, 전기적인 성질, electronical 성질은 실리콘은 전자 이동 속도가 어, 실리콘보다는 그래핀이 백 배 이상. 그리고 구리보다, 구리가 아니라요. 구리는 전기 밀도, 전류 밀도, density입니다. Density가 백 배 이상이라는 거지 전자 이동 속도하고 좀 차이가 있죠. Density고 실리콘보다는 그래핀이 전자의 이동 속도가 백 배 이상. 정확히 모르는 분이 이렇게 그리, 그 기사를 쓰니까 모르는 분들은 그런가 보다 하는 거죠. 이렇게 전공자인 사람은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 강철도 수십 배가 아니라 수치상으로 사십이 뉴턴 per 미터에 해당되니까 거의 백 배, 이백 배, 이백 배 이상이 충분되지 수십 배보다는 훨씬 더 강합니다. 어, 기존 소재 대비 뛰어난 물성으로 반도체, 휘어지는 디스플레이, flexible display, 고효율의 태양전지, 태양전지에 사용하는 태양전극에 그래핀이 들어가죠. 어, 지난해 윤 교수가 이천십구 년도에 페로브스카이트의 태양전극 한국연구재단에서 어, 비전사 대면적 그래핀 기반으로 어, 효율이 높은 태양전극을 또 이천십구 년 시월경 정도로 기억하고 그러죠. 구월 그 정도에 또 했죠. 다양한 분야에 응용 가능하며 대량 생산이 되면 여러 산업 분야에서 미래 신소재료의 활용이 기대된다. 여러분들은 이 기사의 내용을 보게 되면요, 제가 최소한 이 년 정도는 홍병희 교수는 모든 언론사에서 대한민국 또는 세계 최고의 그래핀 관련 전문가로 알려져 있는데, 제가 바라보는 견지는 이 대면적 그래핀, 지난 시간에 플레이크 그래핀과 씨브이디 그래핀이라고 그랬죠. 대면적 그래핀. 홍병희 교수 그래핀 스퀘어에서 하는 것이 평판인 대면적 그래핀이에요. 그런데 지난 제가 이 년 동안 홍병희, 어, 연구자, 즉, 어, 어, 연구자나 또는 학자라고 한다면, 어, 그리고 대면적의 대가라고 한다면, 대면적 기반의 그 괄목할 만한 연구의 업적은 전혀 발표대가 되지 않았어요. 홍병희 교수는. 어, 반면에 윤 교수는 이천십구 년에 태양 전진, 에, 페로브스카이트의 태양 전극을 또 발표했죠. 그리고 몇 해, 에, 며칠 전에 세계 최초의 그래핀 전극을 또 비전사 기반입니다. 전부 비전사 기반의 그래핀 전극을 또 세계 최초 개발했다라고 하는 연구 성과를 내놨고요. 또 국내 특허로 질소 도핑된 그래핀 박막 씬 필름의 티에프티를 또 요것은 이천십구 년에 스페인 또는 일산 킨텍스, 어, 그리고, 어, 미국, 어, 그 산타나 여기에서 또 발표했죠. 그리고, 어, 작년에는 이것은 국일제지의 그래핀 기반의 적외선 센서의 국책과제가 선정되죠. 그리고 지난해 십일월에 시월 정도인가요? 팔월인가? 어, 그래핀 시드 없이, 예, 그래핀 시드 없이 증착한다라고 밝혔죠. 이렇게, 어, 윤승길 교수는 논문이나 이런 학회 또는 잡지에 대면적 그래핀 기반의 괄목사할 만한 그러한 연구의 업적들을 지속해서 끊임없이 꾸준하게 발표하고 특허 등록을 하는데, 그 홍병희 교수는 이렇게, 음, 협업을 하고 그런 부분만 나오지 구체적인 뭐 이런 것이 없습니다. 어, 바로 전사공정이고, 어, 연구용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는 생각을, 그건 너무, 어, 과한 생각이고, 어쨌든 연구하는 건 좋지만 이렇게 언론에서 홍병희 교수를 띄워주는 것까지도 좋아요. 그러나 이 연구자인 분은 현재 최소한 이 년에서 이 윤순길 교수의 그래핀 기반의 어떠한 성과물을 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협업만 합니다. 어, 엘지전자는 깜짝 놀랐죠. 자동차의 앞유리 성에끼고 제거하는 또는 투명한 히터의 역할을, 히터한다는 뭐 하겠습니까? 따뜻한 차 안이 따뜻하게 히터를 하는 건 아니죠. 어, 이렇게 비온다든지 뭐 이렇게 성에 꼈을 적에 빨리 없애도록 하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어쨌건 그렇습니다.
어, 그래핀 음, 기술 선점과 사업화 역량을 갖추기 위해 전 세계적으로 활발한 투자가 진행되고 있으며 국내의 경우 이천십이 년 설립된 첨단 나노 소재 기업은 그래핀스퀘어. 이 그래핀스퀘어도요, 또 이 기업은 어떤 언론의 잡, 내용을 보면 그래핀 생산 전문 기업이라고 표현도 하고, 어떤 곳에서는 그래핀 장비 공급을 목표로 설립된 회사라고도 하고, 장비인지 생산 전문인지 아니면 둘 다 하는 것인지, 현재로서는 제가 보기에는 생산 전문보다는 장비 공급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닌가. 물론 생산 전문은 전문이 아니라 연구용 생산 어느 정도는 하는 것 같고요. 아무튼 아이러니합니다. 어, 그래핀 스퀘어가 세계 최초로 그래핀을 넓은 면적으로 합성해 이를 대량 생산할 수 있도록 roll-to-roll 연속 합성법을 개발해 업계를 선도하고 있다. 음, 이건 기자분 생각인 것 같고요. 이날 오자 간의 협력은 포항의 산학 연관 협력체제를 구축함으로 그래핀 관련 연구, 상용화, 유관산업 창출 등 그래핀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함이다. 포항시는 그래핀 수요 기업의 포항 유치와 국제표준평가센터 설립 등을 지원해 그래핀 산업이 철강에 이은 포항의 핵심 전략 산업이 될 수 있도록 육성할 계획이다. 포스코 관계자는 포항 벤처밸리 인프라 기반의 산학연관 협력, 클러스터 구축과 그래핀 산업 및 그래핀을 활용한 국가 주력 부품 산업 성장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포항이 철강을 넘어서 신소재 산업의 중심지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후원을 아끼지 않을 방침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어쨌든 이게 어, 어제죠. 어, 삼월 삼십일일 날 이렇게 기사가 저는 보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구독자 식구님들께서 이렇게 어떤 자료를 제공해주면 제가 이렇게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쨌건 중요한 사실은 제가 바라본 견지는 그래핀, 대면적 그래핀 기반으로서 지속적인 새로운 연구 성과물을 내는 분은 현재 윤승길 교수님이고, 어, 여기 홍병희 교수님은 이렇게 협업이나 이런 건 지난해도 그렇고 하는데요. 이렇게 대면적 그래핀 기반, 아, 한 번은 서울대 어디 그 의학 쪽에서, 어, 센서, 어, 요거 하나 같이 또 협업을 한다라고 했었고요. 연구 성과물은 그렇게 보이지 않은 상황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제의 기사 자료에 대한 이야기는 그렇고요. 오늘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음, 거래량이 세상에 오천팔백 원임에도 불구하고 요거의 위치는 상당한 위치죠. 그러면 매물대를 통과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오늘의 백육십만 주가 거래가 대단히 바닥권에 형성이 되고요.
어, 삼십 원 정도 오른 모습, 그리고 주가의 가격 조정이 나오고 이렇게 십자의 모습이 나왔네요. 이런 캔들의 이름을 도지 캔들이라고 그러죠. 도지 스타, 우리말로 샛별형, 즉 몸통은 작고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작은, 즉 매도세와 그리고 매수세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 잠시 시간에는 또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시간에서도 보합입니다. 즉 매도와 어, 그러나 여기 쌓인 물량을 보게 되면은 매수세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거래량은 이만 주 정도, 어, 일억 이천육백만 주의 주식이 시간외에서 이만 주 거래되었다. 즉 매도세보다는 대기 매수세의 힘이 강해지고 있다. 그러한 일봉의 캔들의 모습이네요. 그리고 어, 모멘텀 지표의 보조 지표상으로 보게 되면 오십 근처, 아니면 stochastic slow로 보게 되면 그라운드 상태, 바닥 상태에 머물러 있다. 현재 재료나 여러 가지가 좀 되어 있죠. 그리고 다음 달이죠. 이제 오월 이십육일 또 윤순길 교수가 이렇게 keynote 기조연설을 또 어떤 재료로 하게 될지, 그 전에 어떤 유의미한 결과, 특허도 또 예정되어 있죠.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올해 안에 나올지 사, 오월에 나올지는 모르고, 어쨌든 음, 기간은 출원된 지 삼십육 개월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한 것입니다. 분봉을 통해서도 보게 되면요, 어, 최근 삼월 중순 정도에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오천팔백 원을 돌파하기가 어려웠던 상황이었습니다. 이곳을 거래량을 실리면서 돌파를 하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이곳에서 지지를 받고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를 오천팔백 원을 지지고 있, 어, 지지하고 있네요. 어, 따라서 여기에서는 가격이 이제 상승해도 기술적으로만 보더라도 수급은 어느 정도 들어올 상황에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의 수급 상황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를 한번 볼까요? 국일의 프로그램은 만주 정도, 이만 이천 주 하다가 종가상에 누가 만 천 주가 들어와서 프로그램은 만주가 매도한 상황으로 잡히고요. 최종 수급을 들여다보면 외국인은 만 삼천 주가 팔고 음, 기관은 만 삼천 주가 연기금, 기타 법인, 투신, 금융 모두 들어왔네요. 그래서 만 삼천오백 주. 외국인이 만 삼천오백 주 대략 사모펀드 정도에 조금 관여했고 개인 투자자들은 천팔백 주 매도한 상황에 있습니다. 아, 현재 외국인의 지분 보유율을 보게 되면 육 점 이사, 육, 칠백팔십칠만 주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대차 상황을 보게 되면 사월 일일을 보게 되면 구만 구천 주의 대차를 했네요. 어, 어느 누가 구만 구천 주를 받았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 구만 구천 주를 받았을까? 대여는 누가 했고, 네. 대여자는 구만 삼천 주를 외국인이 하고, 어, 차입도 외국인, 주거니 받거니 했네요. 어쨌든 그러고 있습니다. 수급 상황도 나쁘지 않고 일봉의 캔들 역시나 괜찮고요. 이격은 충분히 줄어진 상태에 있다. 따라서 뭐 주가는 어, 올해 안에 좋은 모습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의 그러한 기사의 내용을 어느 정도 잘 전달을 해드렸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음, 비전사 방식은 대한민국의 국일그래핀이 유일하고 어느 누구 쉽게 들어올 상황은 아니죠. 특허로 국내 특허는 이미 보호를 받고 있고 미국 특허도 이제 삼십육 개월에 출원한 지 해당 사항이 돼서 기대가 저를 비롯해서 주주분들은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있죠. 아직은 주가 큰 상승이 안 나오더라도 좀 더 여유롭게 기다려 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내시기를 바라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